아침안개입니다. 이번 편은 미 육군의 신속배치 기동전개 전투장비 수송선이 진해항에 입항한 것이 확인이 되어서 좀 급하게 영상을 제작을 해서 시청자 여러분과 공유를 합니다. 이 수송선박은 민간 선박입니다. 그런데 이제 미 해상수송사령부가 지난 2016년도부터 임대를 하여 운영하고 있는 것으로 한국 시간으로 2022년 2월 2일 09시 37분에 진해항에 입항을 했으며, 본인이 이 사실을 확인한 시간은 2022년 2월 4일 20시 12분입니다. 식별 당시 자동 식별 시스템인 AIS의 위치 좌표는 북위 35도 06분, 동경 128도 41분으로 진해항에 있는 주한미해군 전용 부두입니다. 현재 이 수송선의 상태는 계류 상태이고 함수의 방향은 방위각 67도입니다. 이 방위각 67도는 진해항의 주한미 해군 전용 부두의 방향과 일치를 합니다. 확인된 선박명은 오션 글로리라는 화물선이고요. 일본 오키나와에 있는 우루마시 내에 이시카와라는 항구가 있는데, 그 항구를 1월 18일 출항을 해서 14일하고 16시간을 항해해서 진해항에 입항을 했습니다. 오사카, 오키나와와 진해항의 이 항해 기간이 조금 길어서 약간 좀 의구심이 있는데, 그 부분은 나중에 한번 언급을 하겠습니다. 이 배는 일반 제너럴 카고, 그러니까 우리말로 하면 이제 살물선으로 이제 분류가 되고, 국제해사기구인 IMO의 등록번호는 968-1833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MMSI 번호가 3677-212202고요. 호출부호는 KOGH를 사용을 합니다. 2015년에 중국 상해에서 건조가 되었고, 현재는 미국 국적의 화물선입니다. 길이는 170m, 그 다음에 선폭이 25m, 그 다음에 흘수가 7.9m입니다.
이제 식별 당시에 이 선박의 그 흘수가 7.9m로 표시가 돼 있어서 그 만재 상태로 이제 입항을 한 것 같고요. 하역을 하지는 않은 상태인 것 같습니다. 그 화물의 수송 능력은 19,409 DWT이고요. 만재 배수량은 18,410톤입니다. 모항은 그 미국의 그 뉴올리언즈고요. 이 선박을 소유하고 있는 소유주는 독일의 리커머스 리데렐 함부르크라는 회사입니다. 이 선박이 미 육군의 그 기동전개 선박이라고, 그 기동전개 장비를 그 수송하는 선박이라고 단정을 짓는 이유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지금 진해의 주한미 해군 전용 부두에 이제 접안을 했기 때문에 일반 상선은 아니고 그 군용으로 이제 운영이 되는 선박이다라는 것을 입증을 하는 거고요. 두 번째는 지난 2016년도에 그 미 육군과 미 해군이 이 선박을 이용을 해서 그 하우만 가디언이라는 훈련에 참가를 하는 미 본토 주둔 제2보병사단과 제25보병사단의 물자를 인도네시아와 그 말레이시아와 필리핀 등으로 수송을 한 그러한 그 기록이 있습니다. 그 당시에 사용을 했던 그 이 함정 수송선과 오늘 진해항에서 식별된 수송선이 동일한 배입니다. 당시 미 수송사령부는 미 태평양 육군이 그 진행을 하는 Pacific Pathway라고 16-2라고 하는 이제 기동 전개 훈련을 위해서 이 화물선을 임대를 해서 미 본토 서부에 있는 그 워싱턴주의 그 타코마라는 그 부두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그 미 제7보병사단이 주둔을 하고 있는 곳과 굉장히 가까운 곳인데요. 거기에서 그 주한 미 육군 예하부대이면서 미 본토에 주둔을 하고 있는 제2보병사단 제2스트라이커 여단의 장비를 이제 선적을 했습니다. 그리고 출항을 해서 하와이에 도착을 한 다음에 그 미 태평양 육군의 신속대응 부대인 제25보병사단 예하의 제25 전투항공여단의 제2대대 소속 헬기와 장비를 추가로 선적을 하고 태국, 말레이시아, 인도네시아를 순회하면서 기동 전개 훈련을 실시를 했었습니다.
2010년 미 태평양 육군이 실시한 기동전개 훈련은 대한민국에서도 세 차례 전개가 되었고, 2017년 5월부터 22년 1월까지 4년 8개월 동안은 이 기동전개 훈련이 전무했습니다. 미 육군의 그 한반도 기동전개 훈련은 주한미 육군 제19 원정지원사령부와 미 육군 직할의 제837 수송대대가 담당을 합니다. 참고로 2015년에 실시되었던 독수리 훈련과 키 리졸브 훈련 당시에 한반도로 전개되었던 미 태평양 육군의 전력은 병력이 880명, 트럭과 전술 차량이 220대, 각종 장비를 담은 컨테이너가 114개, 스트라이커 장갑차가 34대, 그 다음에 헬기가 11대 등이었습니다. 세 번째는 미 항만청 자료인데요. 이 화물선들이 항만청, 이제 항구에 입항을 하게 되면 항만청하고 세관에 그 자신의 배가 싣고 있는 화물의 이 목록 리스트를 제출을 하는데, 영어로는 manifest라고 하고요. 우리말로는 화물 적하 목록이라고 합니다. 이 자료를 보면 2020년 4월 이후에 오션 글로리는 총 9번에 걸쳐서 미국 내에 있는 항구에 입항을 했습니다. 그런데 특이하게 그 9번이 모두 대서양 쪽 항구들입니다. 그리고 외국의 경우는 터키, 폴란드, 지부티, 일본, 독일, 그리스, 카메룬 등을 좀 입항을 했었고요. 이 중에서 그 폴란드에 16번이나 이제 그 입항을 했던 기록이 있습니다. 특히 오션 글로리가 2021년 9월 19일과 2021년 11월 26일 수송을 했다고 미 항만청과 세관에 신고를 한 화물 적하 목록 manifest를 보면 군용 물자가 아주 명백하게 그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거기에 보면은 weapons라는 얘기가 나오고요. 심지어는 그 소화기에 이 국경까지 표시가 된 이 manifest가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. 따라서 2월 2일 날 그 진해항에 입항한 오션 글로리는 그 2월 현재, 지금 현재도 미 육군용 장비를 수송을 하는 수송선으로 판단을 해야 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. 특이사항이 좀 있는데요. 이 오션 글로리가 그 2021년 11월 말까지 그 텍사스주의 그 보몬트 항에 있다가 그 태평양으로 지금 이동을 한 겁니다. 그런데 보몬트 항을 그 출항을 한 기록이 그 마린 트래픽이나 베슬 파인더나 이러한 그 이 함정과 선박을 추적을 하는 그런 웹사이트에는 그 드러나지가 않습니다.
그런데 느닷없이 2022년 1월 18일 일본 오키나와를 출항을 하는데 그 중간에 이 항적이 전혀 지금 확인이 마린 트래픽에서 확인이 안 됩니다. 그리고 오키나와에서 진해항까지 무려 14일이 걸리는 항해를 했습니다. 이게 굉장히 지금 의문점입니다. 이 두 가지 의문점을 해결을 하면 이 오션 글로리가 무엇을 싣고 어디를 경유해서 진해항에 입항을 했는지 추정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지속적으로 좀 확인을 해봤더니만 한 군데, 딱 한 군데에서 이 기록이 잡혔습니다. 그런데 이 출처는 좀 공개하기가 좀 그렇습니다. 왜냐하면 그 신모 씨가 또 그냥 카피를 해서 방송을 할까봐 확실하게 제가 이제 시청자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지만 확인을 한 내용이지만 그 소스는 제가 언급을 좀 안 하려고 합니다. 이 소스를 보면 2021년 12월 2일 날 텍사스의 보몬트 항을 출항을 했습니다. 그리고 2022년 1월 8일 괌에 있는 아르파항에 입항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텍사스 보몬트에서 괌까지 1개월이 소요가 됐다는 겁니다. max 2주면 될 그런 거리인데요. 2배 정도까지 소요가 됐고요. 그리고 괌을 입항을 해서 출항한 기록은 안 나오고요. 오키나와에 입항한 기록도 안 나옵니다. 그런데 오키나와로 출항한 기록은 나오기 때문에 그 기간이 10일이 정도가 걸립니다. 열흘 정도가 걸리죠. 따라서 지금 이 경우에 우리가 네 가지를 상정을 할 수가 있는데, 우선 그 7보병사단이 주둔을 하고 있는 그 타코마, 워싱턴주 타코마에서 제2보병사단 예하 이 전투여단의 장비를 선적했을 가능성이 첫 번째고요. 두 번째는 하와이를 들려서 그 진주만에서 제2보병사단 예하 전투여단의 장비를 선적을 했을 가능성이 두 번째입니다. 그리고 이제 괌에 들어간 이유는 승무조원의 휴식을 위할 수도 있고, 그 괌에는 미 해군 연안 하천전대라고 하는 그 특수부대가 있습니다. 그 특수부대가 운영을 하는 고속 전투정을 선적하기 위해서 들어갔을 가능성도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로는 지금 오키나와를 들렸는데, 오키나와에는 그 제3해병사단의 장비를 선적하기 위한 것이 아니겠느냐라고 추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또는 이 네 가지의 각각의 경우 이외에 두 가지의 경우가 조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
어느 경우든지 미 본토 장비가 진해항을 통해서 대한민국에 지금 들어온 것이 확실하다고 판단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이 이제 제 방송을 계속 들으셨으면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지난 1월 22일 광양항과 진해항에서 미국의 그 공군과 해병대와 육군의 사전 배치물자선이 이제 확인이 된 게 있었습니다. 그리고 1월 31일에는 그 샌디에고 항에서 그 한반도에 순환 배치되는 기갑 장비가 이제 그 식별이 된 사진을 제가 시청자 여러분에게 알려드린 적이 있습니다. 따라서 2월 2일 날 한국에 들어온 이 그 오션 글로리는 사전 배치 물자선도 아니고요. 그렇다고 그 순환 배치 물자를 싣고 들어온 배도 아닙니다. 이 오션 글로리를 미 해상수송사령부가 운용을 하는 운용 목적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신속 전개를 위한 또는 기동 배치를 위한 미 육군의 장비를 수송을 하는 목적으로 운용을 하는 수송선입니다. 결국 다시 부연해서 말씀을 드리면 1월 20일 날 들어온 사전 배치 물자선도 아니고요. 1월 31일 날 확인된 순환 배치 물자도 아니라는 거죠. 결국 미 태평양 육군의 신속 배치 물자를 싣고 들어온 수송함이라는 얘기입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